여러분 안녕하세요. 링고야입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링고야 です. 오늘은 일본어 쉐도잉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쉐도잉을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뭘 가지고 쉐도잉을 해야 되는지, 마지막 쉐도잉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쉐도잉은 왜 해야 할까요? 가장 큰 목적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발음과 악센트, 인토네이션을 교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발음, 악센트, 인토네이션을 교정하는데 쉐도잉만큼 좋은 방법은 없답니다. 그리고 후반에 알려드리는 링고야의 쉐도잉 방법을 따라하시면 듣기와 쓰기 연습도 같이 할 수 있어요. 가끔 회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쉐도잉을 합니다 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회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쉐도잉을 하는 건 최적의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쉐도잉을 통해서 물론 어휘나 표현들을 많이 배울 수 있지만 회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만들어진 문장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직접 문장을 만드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쉐도잉을 하실 때에는 발음, 악센트, 인토네이션을 교정한다 라고 하는 명확한 목적을 가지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그럼 무엇 가지고 쉐도잉을 하면 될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매체는 바로 NHK 뉴스입니다. NHK 뉴스는 일본에서 가장 깨끗하고 정확한 발음을 하는 뉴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뉴스 하면 좀 어렵고 다가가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자, 어떤 분들께 뉴스가 맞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실제로 NHK 뉴스 쉐도잉은 일상 회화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한자어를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알기 쉽게 JLPT로 말씀드리면 N2 이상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나는 아직 N2까지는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링고야 채널에 있는 링고야 쉐도잉 영상 기본편을 봐주세요. 어려운 표현이 아니라 일상 회화를 위주로 한 표현들이고요. 발음하는 스피드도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따라하기 쉬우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쉐도잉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주의해야 할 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부끄러워하지 않기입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주저하게 되고 부끄러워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정말 이걸 열심히 해서 발음, 악센트, 인토네이션을 교정하겠다라고 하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큰 소리로 열심히 따라해주세요. 두 번째, 잘 안 된다고 해서 바로 좌절하지 않기입니다.
처음부터 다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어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다 따라하겠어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시대에 그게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다 보면 쉐도잉 전과 후의 명확한 차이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1년 반 동안 주에 2, 3회 3시간씩 계속 쉐도잉 연습을 했답니다. 그러면 NHK 뉴스를 통한 쉐도잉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쉐도잉 영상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뉴스를 받아쓰기해서 뉴스 대본을 만듭니다. 뉴스는 여기서 검색해주세요. 대본을 만드는 이유는 영상에서 앵커가 하는 말과 밑에 쓰인 기사가 미묘하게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저는 쉐도잉을 하는 김에 듣기 쓰기 연습도 병행했어요. 받아쓰기 할 때는 다 한자로 쓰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히라가나로 적은 후에 영상이 끝나면 한자로 바꿔야 하는 부분을 필요에 따라서 사전을 찾아가면서 한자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한자 위에 요미가나 한자를 읽는 법을 써주세요. 이렇게 뉴스 대본이 만들어졌다면 본격적으로 쉐도잉 연습을 합니다. 이때 반드시 녹음기나 녹음 어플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연습 전과 후의 차이를 비교하기 위해서 일단 앵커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스스로 문장을 읽고 이를 녹음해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디서 음이 높아지고 낮아지는지, 즉 음의 높낮이에 유의하면서 앵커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앵커의 목소리를 듣고 그 목소리를 잠시 멈추고 따라하기, 듣고 따라하기, 듣고 따라하기를 반복합니다. 따라할 때는 반드시 녹음해주세요. 그리고 앵커의 목소리와 여러분들이 녹음한 목소리가 비슷한지 다른 부분은 없는지 체크를 합니다. 처음부터 한 문장 전체를 한꺼번에 따라하기는 힘들 수 있으니까요. 문장에 이러한 일본어식의 컴마가 있죠. 그 컴마 앞 뒤로 나눠서 듣고 따라하기, 듣고 따라하기 해주시고 그게 익숙해지면 한 문장 전체를 듣고 따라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과정에 가장 많은 시간을 들였어요. 어디까지 했냐면 앵커의 목소리와 제 목소리의 음의 높낮이 그리고 말하는 스피드가 거의 똑같아질 때까지 했어요. 정말 독하게 했답니다. <laughs> 만약 이 연습이 하루로는 부족하다면 며칠이고 계속 똑같은 뉴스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앵커가 말하는 음의 높낮이 그리고 말하는 스피드와 거의 똑같아지면 이번에는 앵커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하기가 아니라 앵커의 목소리를 틀어놓은 채로 동시에 같이 발음합니다. 이때 처음에는 버벅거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악센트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앵커의 목소리와 자신의 목소리의 다른 부분을 체크하면서 다시 듣고 따라하기, 듣고 따라하기 연습을 해줍니다. 언어 공부가 다 그렇지만요. 쉐도잉은 정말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목소리 그리고 앵커의 목소리가 비슷하다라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듣고 따라하기 그리고 동시에 말하기를 반복해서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거의 비슷해졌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때는 마지막 녹음을 해줍니다. 바로 앵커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문장만 보고 읽어보는 거죠. 그래서 쉐도잉 전에 녹음했던 것과 비교하면서 어떤 부분이 좋아졌는지, 어떤 부분이 내가 부족한 부분이었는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좋아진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해주세요. 쉐도잉 계획을 짜실 때 처음에는 주마다 뉴스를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하루에 한 뉴스 이렇게 해도 괜찮지만요. 처음에는 아마 하루에 하루 만에 하나의 뉴스를 비슷하게 따라하는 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 뉴스, 다음 주는 이 뉴스 이렇게 하시고 나중에 적응이 되면은 이제 하루마다 뉴스를 바꿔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일본어 쉐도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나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